뽄제이할매가 자란 남해안 바닷가에서는 해물부추전을 고추지짐이라고 해요. 부추에다 풋고추를 많이 넣고 해물을 넣어서 부치는데 가장 큰 특징은 방아잎을 넣는 거예요. 방아잎은 독특한 향기 때문에 싫어하는 사람도 있지만 그 독특한 향기 때문에 좋아하기도 해요. 뽄제이할매가 가을이 가기 전 방아잎이 나올 때 해물, 부추, 방아잎, 고추지짐을 해볼게요. 해물, 부추, 방아잎, 고추 지짐이 재료들이에요. 뽄제이할매는 삼백 그램의 부추를 가지고 하는데요. 부추 백 그램을 기준으로 하면은 풋고추는 홍고추를 한 개나 두 개 정도 섞어서 백 그램 준비하면 되고, 해물도 백 그램을 준비하는데 기호에 따라 준비하면 돼요. 뽄제이할매는 새우와 문어를 준비했는데 바지락이나 오징어를 써도 좋아요. 방아잎은 십오에서 이십 그램 준비하면 되어요. 부추 백 그램당 반죽은 우리밀 통밀가루 한 컵에 찬물 한 컵, 전분 한 큰술, 불려서 빻은 찹쌀가루 한 큰술, 구운 소금 한 작은술이면 됩니다. 부추는 삼, 사 센티미터 길이로 잘라서 준비하세요. 풋고추는 반으로 갈라서 어젓하게 채를 썰어줍니다. 채 길이가 이 센티미터를 넘지 않게 짧게 채를 썰어주세요. 채를 썰어준 풋고추는 굵은 얼개미에 대고 살살 흔들어서 씨를 좀 빼서 준비합니다. 방아잎은 쫑쫑 썰어주면 돼요. 해물은 칼로 다지거나 다지기로 다져주면 됩니다. 주 재료들과 반죽물이 완성이 되었는데요. 재료들에 반죽물을 부어서 반죽을 하면 됩니다. 해물, 부추, 방아잎, 고추지짐이 반죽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야채에 비해서 밀가루 반죽물을 적게 넣었기 때문에 조금 야채가 숨이 죽기를 기다렸다가 부치면 됩니다. 지짐이를 부쳐 볼 건데요. 팬에 기름을 넉넉하게 두르고 달구어지면 한 국자씩 떠서 얇게 펴서 부치면 됩니다.
얇게 편 다음에는 숟가락으로 고루고루 이렇게 펼쳐서 동그랗고 예쁘게 부치면 됩니다. 한 번만 뒤집어서 완성시킬 거라 밑이 노릇노릇하게 익을 때까지 기다리는데 어느 정도 익었다 싶으면 뒤치개로 이렇게 움직여 주세요. 그래야만 고루 노릇노릇하게 부쳐진답니다. 밑이 노릇노릇하게 익었다 싶으면 뒤집어 줍니다. 노릇노릇하게 맛있게 구워졌어요. 노릇노릇하게 맛있게 부쳐졌는데요. 뒤집어진 부분도 노릇노릇하게 맛있게 부쳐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뒤집어서 완성시킵니다. 뒤집어진 부분도 노릇노릇하게 부쳐진 것 같아서 뒤집어 봅니다. 와우, 맛있게 부쳐졌어요. 완성입니다. 상에 내실 때는 통째로 내셔도 좋고 얌전하게 썰어서 내셔도 좋아요. 초간장을 곁들이면 더 좋은데 통째로 내서 쭉쭉 찢어서 먹는 맛도 좋거든요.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